여러분, 오늘도 봄 하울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최근에 봄 하울을 지그재그 특집으로 찍었었구나. 찍었었는데 오늘은 다양한 브랜드랑 인터넷 쇼핑몰도 섞여가지고 더 다양한 가격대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요 티셔츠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거는 레더리 제품인데 진짜 진짜 마음에 들어가지고 첫 번째로 소개해봐요. 딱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제품인데 그냥 청바지에다가만 입어도 힙한 무드를 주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요 넥이 살짝 보트넥 형식으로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 이렇게 마감 처리가 이런 식으로 좀 거칠게 되어 있는 편이거든요. 엄청 타이트하게 달라붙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몸에 타이트하게 달라붙고 그리고 시스루하게 좀 얇은 소재로 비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 진짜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고 입었을 때 몸매를 너무 예쁘게 만들어줘가지고 그래서 좋더라고요. 얇은 소재여가지고 요즘에는 이너로 입고 그리고 초여름까지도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두께감의 제품이어가지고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나시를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레이어드 형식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하나 입어도 레이어드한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제품인데 저는 여기에 반팔 티셔츠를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그래서 더 레이어드한 느낌으로 입어줬는데 몸을 좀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형태여가지고 그래서 입었을 때 조인다 라는 느낌이 있는 나시거든요. 그래서 얘가 아마 사이즈가 있을 텐데 좀 넉넉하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앞에도 그렇고 뒤에도 되게 은은하게 절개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다음에는 reetkeem에서 구매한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겨울에 기모 있는 제품으로 나왔었어요. 그때부터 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던 제품인데 요번에 딱 기모가 빠지고 줄이면으로 나온다고 해서 구매를 해봤어요. 모델 언니가 입은 제품을 보면은 꽤나 이렇게 넓게 파여가지고 어깨가 좀 잘 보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깨가 넓은 편은 아닌데도 어깨가 그렇게 모델 언니처럼 많이 노출이 되는 넓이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적당히 비대칭으로 입어줄 수가 있고 맨투맨처럼 소매는 이렇게 시보리가 잡혀 있고요. 밑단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는 형태예요. 그래서 요거를 조여가지고 좀 더 아방하게 입어줄 수도 있고 풀러서 입어줄 수도 있는데 저는 보통 아방하게 입어줄 것 같기는 해요. 얘가 넥라인이 좀 넓다 보니까 안에 나시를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제가 나시를 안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나시랑도 같이 입어보고 단품으로도 입어보고 하면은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고 두께감은 그냥 봄에 딱 입을 수 있는 정도의 두께감이에요. 그리고 진짜 진짜 요번 소개하는 것 중에 최애 제품을 <laughs> 보여드릴게요. 청바지거든요. 요즘에 켄드릭 라마가 그 슈퍼볼에서 입고 나온 셀린느 청바지가 엄청 핫하잖아요.
Mustard on a beat, bro. Deep bow, any rap, he a freak though.
그거랑 정말 정말 비슷한 그런 바지예요. 다리도 엄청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고 핏도 예쁘고 그냥 그 살면서 구매했던 청바지에 손에 꼽을 만큼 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청바지거든요. 이게 제 체형에 엄청 찰떡인 청바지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그러나 너무 예뻤다. 그래서 데일리한 부츠컷 청바지를 찾고 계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1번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워싱감도 그냥 진짜 은은하게 들어간 딱 중청의 기본, 진짜 기본템의 바지여가지고 그래서 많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기본 길이에 스몰 사이즈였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기본 길이로 하니까 저한테 정말 딱 맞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치마를 소개해볼까 봐요. 요거는 자라 치마예요. 제가 어제 자라 구경을 갔다가 그랬다가 바로 구매를 해온 제품인데 이 디테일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롱치마인데 약간 에스닉한 느낌을 준다고 해야 되나? 이런 레이스들이 들어가 있어요. 밑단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얘가 가격이 좀 비싸긴 했거든요. 12만 9천 원이었나? 좀 자라치고는 비싸다 싶기는 했는데 딱 봐도 퀄리티가 좀 좋은데? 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런 레이스 같은 원단은 저렴해 보이기 쉬운 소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저렴해 보이지 않고 린넨 같은 소재지만 탄탄한 느낌의 치마였어요. 안에는 속바지가 있지만 어두운 속옷, 검정 색깔이나 남색 이런 속옷을 입으면 살짝 실루엣이 보이기는 하더라고요. 저는 X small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그 다음에는 overdueflair 제품이에요. 요거는 제가 오픈하자마자 바로 구매를 했던 아우터인데 요즘에 이렇게 스포티즘? 스포티즘 맞나? 그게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워낙에 이런 블루종이나 바람막이나 이런 거를 좋아했어가지고 그래서 더더욱 아 이거는 꼭 사야겠다 하고 구매를 했어요. 좀 시스루한 원단이 같이 섞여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 시스루한 원단이 섞여 있어서 그런지 좀 샤랄라한 옷들이랑도 되게 매치가 잘 되고 데일리하게도 입어주기가 좋을 것 같더라고요. 엄청 얇은 원단이어가지고 여름에는 그냥 에어컨 바람을 좀 피하기 위해서 들고 다니기도 좋을 것 같고 밑단은 이렇게 스트링이 있는데 저는 항상 스트링을 조여서 입어주고요.
그리고 같이 입은 이 치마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거는 프롬비기닝에서 구매한 치마예요. 이렇게 호박 치마인데 사실 요거는 살 때부터 아, 핏이 조금 애매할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역시나 조금 제 생각보다는 더 부한 느낌? 제 하체를 좀 더 잡아먹을 듯한 그런 느낌으로 떨어지는 핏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환불을 할까 고민을 또 하기는 했는데 또 입어보고 아우터를 좀 더 오버한 걸 입고 하니까 그 밸런스가 맞춰지면서 그렇게 이상하지는 않더라고요. 이런 거는 또 포인트 되는 제품이고 눈에 팍팍 띄기 때문에 몇 번 입지 못하잖아요. 그렇게 몇 번 입지 못하는 옷으로 구매하기 딱 좋은 가격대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이 치마가 좀 저 하체를 잡아먹는 듯한 느낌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보다 키가 작고 좀 체구가 작으신 분들한테는 추천드리지 않는 그런 옷이에요. 다음에도 너무너무 예쁜 아우터가 있는데요. <laughs> 워크 자켓이에요. 워크 자켓이 생각보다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좀 샤랄라한 옷이랑도 잘 어울리고 아니면은 그냥 포멀한 옷이랑도 잘 어울리고 데일리하게 입어주기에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데 이렇게 넥라인은 살짝 레더로 되어 있고 이 색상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베이지 브라운 색상인데 너무 어두운 브라운 색상이 아니라 밝은 브라운에 워싱이 들어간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빈티지한 무드를 주더라고요. 좀 세월이 깃들여지면 깃들여질수록 옷이 더 예뻐질 것 같은 그런 제품이고 소재는 좀 탄탄한 그런 소재예요. 길이감도 충분히 넉넉해가지고 요거는 딱 요즘 같은 날씨에 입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다음에는 또 티셔츠도 소개를 해볼게요. 요번에는 좀 중구난방으로 소개를 했는데 요거는 레더리 제품이에요. 요즘에 제가 이렇게 완전 레이어드 되고 요런 뭐라고 해야 되나? 라인으로 디테일이 들어간 옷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옷에 좀 빠졌어요. 이게 feminine하면서도 힙하게 연출해주기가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나시랑 티셔츠랑 이렇게 따로따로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각자 활용하기도 좋고요. 나시는 허리에 끈을 묶어가지고 더 디테일을 추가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소재도 야들야들하다고 해야 되나? 엄청 부드러운 소재여가지고 착용감도 굉장히 좋았고요. 노란기가 1도 들어가지 않는 새하얀 색깔의 그런 티셔츠예요. 그리고 레더리에 아우터도 있는데 요번에는 제가 아우터가 좀 많아요. 저번 하울에서는 <laughs> 왠지 모르겠는데 아우터를 구매를 안 했었잖아요. 그래서 요번에는 좀 아우터를 가지고 와봤는데 트위드 자켓이에요. 요거는 잠금이 좀 독특한 그런 트위드 자켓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잠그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잠궜을 때 모습도 예쁘더라고요. 너무 흔한 트위드 느낌이 아니고 깔끔한데 또 이런 소매 부분에는 이렇게 프린지 디테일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술 같은 것도 달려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러 무드로 연출이 가능했던 제품이에요. 저는 이런 트위드 자켓이 너무 타이트하거나 소매 부분이 좀 좁은 편이면은 잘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입고 이렇게 활동하기에 불편함이 전혀 없었던 그런 자켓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소개를 해볼게요. 위드아웃썸머 제품인데 얘는 제가 구매를 할 때부터 너무 부담스러우면은 반품을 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구매를 했던 제품이거든요. 받았을 때도 사실 반품할까 <laughs> 고민을 했었는데 근데 또 요즘에는 이런 옷들을 다 많이 입고 다니시고 각자의 개성을 존중하는 그런 시대잖아요. 그래서 그냥 품은 제품이에요. 확실히 조금 데일리하지도 않고 부담스럽기는 해요. 사진에서 보는 것보다는 내가 입었을 때는 좀 더 과한가 싶은 느낌이 있는 <laughs> 옷이긴 하거든요. 근데 또 이런 거 하나쯤 갖고 있으면은 여행 가서 사진 찍을 때도 잘 나오고 주말에 기분 내기도 좋고 해서 소개를 해봐요. 위에는 캐주얼하게 입어주는 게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블루종이나 아니면 지금 입은 이런 니트나 티셔츠나 맨투맨이나 이런 거에다가 같이 매치를 해서 입어주고 여행 가서 저는 입으려고 해요. 이 소재 자체가 이렇게 맨다리에 닿았을 때는 살짝 까끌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여기에 속치마가 있긴 하지만 속치마보다 이 겉단이 더 길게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요게 다리에 이렇게 닿을 때 약간 거칠거칠하고 좀 신경이 쓰이기는 하더라고요. 다음에는 또 아우터를 보여드릴 건데 이거 완전 봄 아우터의 정석 아닌가요? 색감이 진짜 진짜 예뻐요. 약간 뮤트한 핑크색이거든요. 그래서 저에게 아주 찰떡인 그런 핑크색인데 핏이 좀 아방하고 오버하게 떨어지는 핏이에요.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입었을 때 조금 더 오버한 핏이어가지고 여기 밑단을 꼭 조여가지고 입어줬고요. 요거의 포인트는 이렇게 뒤에 여기 목 라인에 있는 셔링이에요. 그래서 뒷모습이 좀 더 feminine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뒷모습이 좀 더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하이넥으로 올라오는 제품이어서 저는 또 좋았어요. 여기다가는 이 원피스를 입어줬는데 요것도 딱 봄의 <laughs> 정석의 그런 원피스예요. 하나쯤은 갖고 있어야 하는. 근데 제가 이런 스타일의 원피스가 나시밖에 없더라고요. 요거는 긴팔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 이렇게 소매 끝에 ouro 브랜드 표시가 소매 자수로 들어가 있고요. 좋았던 점이 이렇게 허리가 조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허리를 완전히 꽉 조여가지고 좀 치마 부분을 짧게 연출을 할 수도 있고 그냥 퍼지게끔 해서 치마가 좀 더 길게 떨어지게 입어줄 수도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어느 정도 자신의 체형에 맞춰서 길이 조절이 가능한 제품이었고 넥라인에도 끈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리본을 묶는 거를 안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를 그냥 타이처럼 쭉 내려가지고 입어줬어요. 그리고 레더리의 청바지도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앞에 보여드린 거랑 다른 좀 힙한 느낌의 와이드한 청바지고요. 여기에 이렇게 주머니 부분이나 무릎 부분에 이런 절개 디테일, 그리고 뒤에도 절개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주머니에도 레더리 로고도 들어가 있고요. 벌룬 핏의 바지인데 기장감이 너무 길지 않아서 줄이지 않아도 돼서 좋았어요. 그 다음에는 나시도 보여드릴게요. 저는 레이어드해서도 입고 그냥 단품으로도 보여드리긴 했는데 단품으로 입었을 때는 몸매 보정이 그렇게 잘 되는 편은 아니더라고요. 부유방도 살짝 보이는 편이어가지고 날씬해 보이는 그런 나시는 아닌데 이 소재감이 좀 고급스럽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이쪽 왼쪽 아래에 금속 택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깔끔하고 포멀한 느낌으로 입어주기가 좋았던 나시예요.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는 오프숄더도 됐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연출이 안 되더라고요. 마지막 아우터인데요. 이런 블루종이에요. 기본 블루종에 너무 오버하지 않는 핏인데 마음에 들었던 게 이쪽에 이렇게 수술 디테일, 이런 프린지 디테일이 들어가 있거든요. 얘가 엄청 눈에 띄지는 않지만 확실히 있고 없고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재는 좀 판판한 편이에요. 단단한 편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각이 잡히는 옷이더라고요. 이렇게 카라도 좀 뾰족하고 살짝 크게끔 디자인되어 있어가지고 더 귀엽고 얼굴이 작아 보이고 좀 더 캐주얼하게 입어주기 좋은 블루종이고요. 이렇게 밑단이 따로 조여지지는 않는 그냥 조인 채로 나와 있는 제품이에요. 아, 지퍼는 요 이중 지퍼로 되어 있는데 예전에도 그랬고 레더리에 살짝 아쉬운 점이 지퍼가 조금 안 좋아요. 좀 아다리가 잘 안 맞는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 부분은 살짝 아쉬웠던 그런 옷이에요. 이제 잡화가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가방인데 아떼 가방이에요. 요거는 차정우님 매신 거 보고 너무 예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복주머니 형식이라고 해야 되나? 요런 형식의 키링이 포인트로 달려있어요. 되게 좋았던 점이 여러 가지 형식으로 매줄 수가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요렇게 지금 제가 맨 것처럼 메신저백이라고 하나? 요렇게 매줄 수도 있고 옆으로 매줄 수도 있고 백팩으로 매줄 수도 있는 그런 다양하게 활용하기가 좋은 제품이고 은근히 많이 들어가요. 이게 저는 좀 크지 않게 봤거든요. 근데 어제도 이거를 메고 나갔다 왔는데 카메라도 그냥 삼각대 연결한 채로 다 들어가고 파우치에 그냥 잡다한 것들이 다 들어가가지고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큰 주머니가 하나 있고 지금 이쪽에 보면은 작은 주머니도 또 하나 있어가지고 좀 자주 꺼내는 것들은 여기다가 넣어주기도 했고요. 그리고 카드 같은 거는 또 요 카드 지갑에 넣어주면 되니까 활용성도 엄청 좋고 그냥 편리한 가방이더라고요. 다음은 정말 마지막으로 요 신발을 소개해 볼 건데 요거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요번에 이거 신발 없이 거의 코디를 못했다 싶을 정도로 다양한 옷에 코디를 했었는데 그만큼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처음 봤을 때는 양말이랑 같이 코디한 게 예뻐가지고 그렇게 잘 신을 수 있겠다 싶어서 받아본 제품인데 근데 바지에도 다 잘 어울리고 안 잘 어울리는 데가 없더라고요. 굽도 어느 정도 있는데 무겁지 않고 밑창도 되게 푹신푹신하게 좀 도톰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착화감도 좋고 앞코가 특히 예뻤는데 이렇게 스퀘어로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청바지 입고 앞코만 딱 보였을 때도 좀 포멀한 느낌으로 이렇게 연출이 돼가지고 회사 다닐 때도 잘 신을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좀 뚫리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막혀있는 디자인이다 보니까 땀이 좀 차기는 해요. 여름에는 그게 조금 더 심해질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너무 너무너무 예뻐요. 저는 좀 다양한 무드로 이번에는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좀 포멀하기도 하고 캐주얼하기도 하고 좀 튀기도 하고 이렇게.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